안녕하세요, 이슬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안산 와스타디움 1층인데요. 이곳에서 신선한 농산품을 살 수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오늘부터 이곳에서 로컬푸드 직매장이 시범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관내에서 직접 생산한 농축수산물부터 특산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장 보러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네, 입구에서 체온 측정과 손소독을 마치고 들어왔는데요. 카트를 빼서 한번 장 보러 본격적으로 가보실까요? 중국산 절임 배추 등 먹거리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곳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지역 농업인이 직접 생산부터 진열, 가격까지 직접 정해서 판매하고 있어 더욱 믿음이 갔습니다.
네.
다른 대형마트나 이런 데보다 뭐 가격이라든지 신선도 면에서 좀 장점이 있을까요?
여기 봐보세요. 신선도가 엄청 좋잖아요. 마트하고는 다르죠.
농가가 직접 생산한 토마토, 배추, 시금치 등 농산물뿐 아니라 지역 특산품, 다육식물, 생화, 화분 등 화훼작물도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안산시 직영으로 운영하는 로컬푸드 직매장은 이번 시범 운영 이후 5월 중으로 정식 개장을 앞둔 상태라고 합니다. 소비자들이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신선한 제품 이용할 수 있다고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 많이들 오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당일 생산된 농수산물이 직접 일로 오니까 우리 시민들이 값싸고 안전한 농수산물을 1년 내내 계속적으로 유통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지역 내 농가에서 농가 소득에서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 적극 오셔서 홍보해 주시고 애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을 둘러봤는데요. 시중보다 저렴하고 신선한 제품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은 이곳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